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4월 17일 오후 12시 42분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주말 지나고 나서 이제 월요일 오늘 첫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오늘 특징주를 이제 조금 먼저 설명드리면, 오늘 뭐 그 제가 올린 영상에 뭐 질문 주시는 분이 한 분 계셔서 그 내용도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 그다음에 오늘 단기 가열 이제 예고가 발동된 종목들 움직임들 조금 이제 체크해 드릴 부분들, 설명드릴 부분들 같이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이제 그 송전선 관련해서 이제 4월 14일 날 뉴스가 나왔던 내용입니다. 송전선 관련해서 이제 그 지방에 있는 전기들을 남는 것들 있죠. 이제 그걸 송전망을 통해서 해상을 통해서 저기 수도권으로 조금 전력을 뭐 이동시키겠다, 뭐 이런 내용이 4월 14일 날 나왔었는데, 오늘 그 원전, 뭐 전기, 전선 관련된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오늘 조금 움직임이 오전에 좀 강하게 나왔죠. 그래서 우리기술, 뭐 한전기술, 뭐 한전산업, 네, 풍력, 태양광 관련해서 오늘 우림 PTS 종목도 조금 시세가 나왔던 것 같고, 근데 이게 뭐 연속적인 테마는 일단 아닌 것 같고, 오늘 잠깐 테마가 조금 붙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있죠. 포스코 그룹주가 보니까 배터리 관련된 거래소를 개설하겠다. 그래서 해외에 지금 크게 의존하고 있는 이 공급망을 국내에서 조금 유연하게 좀 대처할 수 있도록 뭐 선물 거래소 위주로 그래서 일단 뭐 만들겠다, 뭐 이렇게 일단 내용들이 전해지면서 포스코 관련된 섹터들, 종목들이 오늘 대부분 다 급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거래대금들이 보면 여기로 지금 다 몰려간 것 같습니다. 거래대금 벌써 보면 7,500억까지 터졌고, 밑에 있는 뭐 포스코 오늘 엠텍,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이런 종목들도 보면 거래대금이 4천억 넘게 터졌습니다. 오늘 자금들이 보면 포스코 그룹주로 약간 쏠리는 그런 모습이죠. 그 다음에 또 내용들이 나온 게 음극재 이야기가 또 나왔습니다. 음극재 포스코에서 흑연을 대체할 수 있는 실리콘 음극재를 뭐 만들겠다는 내용들이 일단 시장에 좀 전해지면서 관련주도 일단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조금 주목한 게 태경 BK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보니까 음극재에 들어가는 필수 요소를 국내에서 독과점으로 공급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예전에 한번 뉴스가 나왔던 것 같고, 뭐 여기저기 뉴스를 일단 찾아보다 보니까 이게 보니까 지금 실리콘 음극재, 흑연을 대체할 수 있는 음극재에서 필수 요소 독과점 공급, 포스코랑도 뭐 계약을 하고 있고 이런 내용들이 다 확인이 됐는데, 공시를 보니까 4월 5일 날 4월 4일 날 끝나고 나서 4월 5일부터, 그러니까 4월 4일 종가에서 4월 5일부터 단기가열 예고가 일단 발동이 되었습니다. 그럼 단기가열 예고가 발동이 되면 4월 5일부터 해서 총 이제 10거래일이죠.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오늘까지 9거래일이니까 내일까지 거래가 이제 끝나고 나야지 이게 이제 뭐 단기가열 예고 발동에 대한 단일가 거래에 대한 이제 그 부분 일단 해소가 되는 건데, 이게 오늘 가격도 일단은 뭐 해당이 일단 안 됐습니다. 이날 4월 4일 종가니까 9,670원 하회하거나 아니면 거래량이 다 해당이 되면 안 되겠죠. 40거래일 이동 평균이 보면 대략 이제 330만 주니까 600%죠. 6배. 그러면 이제 한 2천만 주 가까이, 40일 거래 평균이 거의 대략 뭐 한 2천만 주 가까이 터져야 되는데, 전거래일하고 오늘 거래일 평균으로 했을 때, 그러면 결국 오늘 거래가 2천만 주면 거의 한 4천만 주, 3,800만 주 이상 터져야 되는데, 이 거래까지는 사실 터지긴 힘들겠죠. 그죠? 양거래일 평균이다 보니까. 그래서 요거는 일단 뭐 가격을 떠나서 거래량이 일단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단일가 거래에 대한 이제 그런 부담감은 일단 없습니다. 없고, 그 다음에 오늘 봤던 이제 이구산업, 이것도 전기차 관련된 섹터로 똑같은 날짜에, 그러니까 4월 5일부터 단일가 거래, 단기거래 발동이 일단 예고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오늘 보면 총 이제 9거래일째죠. 근데 얘는 보면 40거래 이동 평균이 보니까 대략 이제 한 3천만 주 정도 될 것 같은데, 어제 이제 2200만 주가 터졌기 때문에 3천만 주 평균이 나오려면 대략 6천만 주니까 오늘 3,800만 주 정도, 3,200만 주에서 한 500만 주 정도 터지면 조금 이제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미 가격이 해당되어 있죠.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4,180원, 단기간에 발동이 예고되었을 때 종가 4,840원이다 보니까 오늘 그 가격은 일단 상회하고 있죠. 그럼 이제 가격은 일단 충족이 되었고, 이 거래량 오늘 터지면 이제 단일가 들어가니까 상당히 부담스러운 자리다 보니까 막 거래를 막 안 땡기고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본 종목은 태경비케이, 이 종목이 내일까지, 오늘 조금 자리가 나올지 아니면 내일까지 좀 흐름이 조금 나올지 모르겠지만, 포스코 그룹주가 워낙 강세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포스코 그룹주에 납품하는 기업들, 흑연 또는 흑연을 대체할 수 있는 실리콘 음극재 있죠. 관련된 섹터로 일단 본다면 저는 태경비케이 오늘 좀 눈에 들어오는 종목이라서 여기에 관심 종목에 일단 등록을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은 일단 지우고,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해서 흐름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단기가열 발동이 되어 있으면 사실 단일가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사실 올라가기 힘듭니다. 이게 종가에 자리 만들면 태경 BK, 이구산업보다는 제가 봤을 땐 태경 BK가 좀 자리가 더 괜찮아 보이는데, 이 종목이 좀 흐름이 나오는지, 제가 말씀드렸던 포스코 그룹주에서 좀 파생되어 나온 테마 섹터가 돼서 후발 종목이지만 내일, 오늘 오장 또는 내일 선발주를 좀 갈 수 있는지 흐름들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질문 남겨주신 분 보니까 108분, 216분선, 360분선 이게 뭐냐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신데, 여기 보면 이제 옛날에는 지금 장 이제 그 운영 시간이 30분 연장이 됐죠. 옛날에는 3시까지였습니다. 9시에 개장을 해서 3시에 종가를 마감했는데 지금 이제 바뀌었죠. 옛날에 2시 50분에 동시호가 들어가서 3시에 마감을 했는데 지금은 3시 30분, 3시 20분으로 동시호가 바뀌었고 3시 30분으로 총 30분이 연장됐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보고 있는 봉이 이제 5분 봉이지 않습니까? 옛날 기준으로 3시 마감 기준으로 일단 해놨기 때문에 5분 봉이 보면 총 이제 하루에 이제 6시간 운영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럼 봉이 이제 5분 봉이 몇 개가 나옵니까? 1시간 60분이니까 1시간에 5분 봉을 나누면 이제 12개가 나오죠, 봉이. 1시간에 12개. 그럼 6시간 동안 하면 총 하루에 5분 봉이 나오는 게 72개가 나옵니다. 72개. 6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럼 72개가 나오면 이 3일선. 그러니까 이제 216분선이 뭘 의미하냐면 3일선을 의미합니다. 3일선을. 그럼 72개의 봉에 3일을 곱하면 이제 216분이고, 그 다음에 108분선은 이제 1.51선. 조금 더 빠르게 이제 정배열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1.51선, 3일선, 그 다음에 72개 곱하기 5, 5일선 하면 360분선이죠. 그래서 이제 단기 일봉상에 보는 단기 이평선들을 분봉상에 이렇게 일단 수치로 표현해 둔 겁니다. 이게 조금 선행하다 보니까 정배열에서 이게 좀 더 빠를 수는 있겠죠. 5일선이 이탈이 되어도 여기 있는 360분선은 좀 지지하는 경우가 있고 이탈이 안 된 경우가 있고, 정배열했을 때, 정배열이라 가정했을 때 이런 것들을 일봉상이 아닌 분봉상에서 정배열 또는 역배열이 나더라도 크게 역배열이 나지 않는 종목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이렇게 5분봉에 나타나는 단기 이평선 요걸 일단 수치화 시켜 놓은 겁니다. 대략적으로 이해는 가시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려면 지금 3시간 30분 동안 이제 장이 열리니까 봉을 이제 하루에 72개 더하기 6개를 더 더하면 되겠죠. 30분이니까. 그래서 총 이제 78개의 봉이 하루에 완성된다 보시면 되는데, 저도 78개 기준으로 했다가 근데 옛날에부터 제가 일단 뭐 108분, 216, 360분 선을 봐왔기 때문에 그냥 별 큰 차이가 없어서 그냥 이대로 설정을 그대로 일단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시장 상황들 한번 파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기차 관련주가 일단 뭐 시장에서 세긴 합니다만 조금 이제 테마가 좀 분산됐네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시장을 끌었던 주도주는 좀 쉬는 움직임, 뭐 에코프로는 강세 흐름 나오고 있지만 완전 초강세 흐름은 아니죠. 그래서 뭐 실리콘 음극재나 <clears throat> 아니면 2차전지에 파생되어 있는 뭐 광물 쪽으로도 한번 시선을 좀 돌려보시면서 흐름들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해운대 일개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